여러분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우리 삼월도 함께 믿음의 길잡이 공부해요. 매일매일 믿음의 길잡이를 함으로 나도 성장하고 또 우리 셀과 함께 믿음의 길잡이 함께해요 미션에 도전하세요. 삼월 사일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할 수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을 따라 사람을 만들어 그들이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 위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만들어졌어요. 같은 형상이란 사람이 하나님처럼 영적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것이고, 같은 모양은 하나님과 같은 기능을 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일을 사람도 할 수 있다는 말이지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개의 생명을 가지고 태어난 강아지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멍멍 하고 짖듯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태어난 우리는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은 기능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말에 능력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을 사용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시고 믿으실 때 빛이 창조되었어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셨던 예수님도 말에 능력이 있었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고 있을 때 큰 폭풍이 일어 파도가 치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폭풍을 꾸짖으셨을 때 폭풍은 잠잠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우리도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에게 말하고 해결될 줄로 믿음으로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시고 믿으실 때 빛이 창조되었던 것 같이 우리도 믿음으로 말하면 상황은 변화될 수밖에 없어요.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할 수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은 너무나 위대하셔서 하나님의 생명 안에 창조하는 능력이 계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믿고 말하실 때 온 세상이 창조됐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 사람으로 사시면서 예수님도 동일하게 말의 능력이 있으셨어요. 여러분, 이제는 어떻게 됐죠? 맞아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내 안에 오셔서 나의 생명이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믿고 말하면 그대로 되는 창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의 생명 안에 주어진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할 수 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도 하나님처럼 기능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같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이 말씀을 잘 믿고 이 말씀을 그저 말씀으로 성경책에 있는 그 말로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계시로 말씀을 행함으로 나타내는 어린이들이 되세요. 어떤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불평과 불만과 낙심을 말하기를 거절하세요. 여러분 안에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생명을 생각하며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세요. 함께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할 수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하루도 기쁘게 시작하고 하나님의 생명을 놀라운 믿음의 말로 나타내고 사용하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세요. 우리는 내일 만나요. 여러분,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요.